입니다.
아멘.
제가 마지막 시간인데 제 시간이 제일 많은 것 같은데 앞에 귀한 목사님들이 많이 귀한 말씀 주셨잖아요. 그래서 저는 간단하게 말씀을 좀 드리려고 하는데 저는 저희가 하나님을 택한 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너희를 택했다고 말씀하시거든요.
아멘. 아멘.
요한복음 15장 16절 보면은 너희가 나를 택한 것이 아니요 내가 너희를 택하여 세웠다고 말씀하세요.
아멘.
하나님께서 세우셨거든요.
아멘.
그럼 그 세우신 뜻에 합당한 그러한 삶을 살아가고 그 사역을 감당해야 되는데 저는 마태복음 24장 45절 말씀드리고 싶어요. 충성되고 지혜로운 종이 되어 주인에게 그 집 사람들을 맡아 때를 따라 양식을 나눠줄 자가 누구냐. 주인이 올 때에 그 종이 이렇게 하는 것을 보면 그 종이 복이 있으리라 말씀하세요.
아멘.
마지막 때라고 말씀하시는데 진정 때에 따라 하나님의 그 귀한 그러한 생명의 말씀, 진리의 말씀이에요. 이 말씀이 생명이거든요.
아멘.
오직 말씀으로 양육해야 돼요. 다 필요 없어요. 근데 말씀이라고 믿고 있는데 이 말씀으로 양육시켰을 때 또한 24장 보면은 그 주인이 주인집의 즐거움에 참여하는 자가 되기를 주님의 부탁드립니다.
아멘.
딴 거 다 필요 없어요. 주인 오실 때 그 집의 즐거움에 참여하는 귀한 목사님 되시기를 주님의 부탁드립니다.
아멘.
먼저 축하드립니다. 이 목사님 아무나 되는 게 아니거든요. 연단받고 훈련받고 했을 때 목사님 되시는 건데 그 연단을 다 이겨내고 귀한 사명 감당하라고 하나님께 주신 줄 믿습니다.
아멘.
그 사명 감당하시는 귀한 목사님 되시고 장로님 되시길 부탁드리며 축사로 가름하겠습니다.
아멘.
감사합니다.
아멘.